네, 미국에서 내 집 마련의 꿈은 누구나 꾸고 있습니다. 특히 밀레니엄 세대 같은 젊은 세대들은 더한데요. 자, 첫 주택 구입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특히 전국 도시 가운데 이곳 LA가 첫 주택 구입하기가 가장 힘든 도시 2위로 올라섰습니다. 뱅크레이트닷컴에 따르면 미 전국에서 50여 개 대도시를 대상으로 한 경제성과 고용시장, 문화와 안전성 등을 고려해 첫 주택 구매 마련 점수를 매겨 분석을 해봤는데요. LA 지역이 49점으로 첫 주택 구입 마련에 어려움이 있는 도시 2위로 선정됐습니다. 뱅크레이트닷컴 자료에 따르면 점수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 것이 바로 경제성이라고 합니다. 자, LA시를 보면은 주택 평균가가 80만 달러로 50위를 차지한 피츠버그시에 무려 4배나 비싸다고 합니다. 이와 더불어 새크라멘토가 48점으로 3위, 샌호세가 47점으로 4위, 샌디에고가 44점으로 7위, 샌프란시스코가 13점으로 37위 등의 각각 주택 구매하기 가장 어려운 도시 순위로 정해졌습니다. 한편 캘리포니아 지역은 10대 최악의 메트로 시설 지역으로 선정된 가운데 샌프란시스코는 50점 만점에 50점으로 최악의 메트로 1위에 선정됐으며 샌버나디노 지역은 6위로 선정됐습니다.